어, 여러분의 제일 고민이 공부일 겁니다. 또 어, 가장 문제가 뭡니까? 우리 실력을 키우는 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가 고민이 되는 거죠. 또 여러분의 숨은 고민은 뭡니까? 미래일 겁니다. 미래 중에서도 뭐 취직, 혹 진학 이런 거다 고민될 겁니다. Future, 그래서 하나님이 기능서밋으로 응답을 준비하신 겁니다. 로마서 16장 1절에서 23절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거 있어요. 기능성이 좀 많습니다. There are many skill summits. 여기서 꼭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져야 돼요. Has to stem this way. 영적 s u 속에서 나오는 기능성입니다. 왜냐하면은. 세계를 정복한저 3단체는 사단의 영적 서밋 속에서 나온 기능입니다. The 알아듣죠? 이게 못 말리는 거예요? That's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세계를 움직이는 가수들이 전부 사단의 서밋 영적 서밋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방송 잘안 보는 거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그, 그, 그 나왔잖아요 방송에 자기는 음악 전공 안 했는데 곡 만들어가지고 그 히트곡 됐잖아요. Then I don't really watch television all that much, but I was watching this one show and this person he's not even a singer, but he composed a song and it was a hit. 놀라운 말을 했어요. And he said something very amazing. 나는 이거 그 노래 만들기 전에 귀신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어요. But before I composed the song, I heard the voice of demons. 그 친구 너무 솔직한 친구라 그 얘기를 했다니까 that. 그럴 겁니다. I'm sure it's like that. 지금 이 죽은 마이클 잭슨이면 다 거의 다 이 사단의 밋에서영지힘 받아 가지고 하는 겁니다. Kind of 그 세계를 뒤흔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유럽에서는 그러니다 교수가 야 네가 진짜 작품 만들려면 마약을 해야 한다그 근데 was o 다그그그그그래도나는 oh, really well 마약을 하지 않고 된다는 걸 보여주게 되어야 요 so 네, 이만큼 지금 전 세계의 부분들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이거 대접을 하면 여기서 나오는 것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랩런들도 복음 안에서 영적 메시지 흐름쭉 타면서 응답받는 랩런트고 그냥 달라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응답은 어떻게 달랐습니까? Now, how are the that come from here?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떻게. 이렇게 됩니까? 노예로 불러갔는데 총리가 됐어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기능성이죠. 참 상상 초월이죠. 입양아로 갔습니다. 이게 말이죠. 세계 지도자가 됐습니다. But he a world 모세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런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지 well 어릴 때 벌써 출가를해서 나온 사무엘 통해서 하나님은 미스바 운동을 하신 거에요. 여러분 보고 말이죠. 이영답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And God wants to give you this 요셉을 노예로 보낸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세계 살릴 수 있는 세계 총리로 만들어서 사람을 살린 거예요. 일반적으로 밥 먹고 살다 죽는다 할 때는 굳이 우리가 영적 써미 써미 갈 것도 없잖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받은 축복은 다릅니다. Then if 목동으로 있던 다윗이 그 기능을 가지고. 콜리아스를 꺾은 겁니다. 세계 가장 문제되는 걸 해결했어요. 위기 시대에 농부로 있었던 엘리사가 도단성 운동을 한거요 이게 기능 서밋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And so look at this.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 바벨론의 인물들 한번 보세요. In 저는 여기서 일부러 이사야보다는요. 이렇게 <laughs> 포로데 같은 다니엘 보세요. 왕세 명을 움직였어요. 여러분 임금 세 시대를 움직였다는 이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But 일이에요. 너버갓네살에게 답을 주어요. 벨사살에게 답을 주었요 다리오 왕에게 답을 주어요세 왕입니다. 그세 왕이 다니엘을 굉장히 존경했어요. 그냥 단어를 쓰지 않고 지극히 높으하하님님종종 이랬어요. 자 이기능 i e l they said, You are the servant of the m 한 겁니다. 로마 초대교회의 w r e m n a n t i n 성공한 사람들은 특징이 몇개 있어요. 그렇죠. So? 성공한, 사람들은 특징인데 succeed, 성공한 사람들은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불신자든 신자든 성공한 사람 특징이 뭔거 할까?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드를 제대로 발견하잖아요. 그렇죠. 자세계를 움직인 성공자들은 정말 일심으로 전심지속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24, 25 영원으로 간 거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디 모델이 되든가 영적 힘에서 나온 이 기능서밋의 삶. So, kind of you you 이거 그냥 시기 그냥 해보게 해야 됩니다. 오늘부터 this, 완전하게 안돼도 조금 해보해도 조금 먹다 보고 한만큼 먹니다 자, 그리고 영적 서밋에서 오는 기능 서밋에. 비밀이 있습니다. And if you look at t h e skill summit that comes from the spiritual summit, there is a mystery to that. 앞에 쓸게요. 영적 썸이에서 like 오는 기능 썸이의 삶 어떤 비밀. We w e l l talk i n g about the, the life of the skill summit that comes from the spiritual summit as well as the mystery. 영적 썸이에서 오는 기능 썸을 통한 성공. 이거 뭔가를 여러고 알려줘야 돼요. 영적 서밋에서 기능 서밋으로 오는 하나님의 축복 가지고 세상 바꾸는 비밀. 이걸 꼭 찾고 모델 돼야 돼. 대학생 there. 여러분이 놓치버리면 밑에 아들 못 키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반드시 응답하기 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정말 참된 행복이 뭐냐? And what is the true 그리고 어떤 성공이라고도 볼수 있죠. Well. 이걸딱 분명히 갖고 있야 됩니다. t h e 어요 자, 이어떻게요 자, 이 어떻게든요. 이요이 이거를 어떻 자, 이어요 성공한 사람들은 반드시. 당연하고. 필연적이고 절대적인 거를 찾았죠. And those who succeeded, they were able to find what was rightful, what was inevitable, and what's absolute. 이 특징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다 일심, 전심, 지속했습니다. had one heart, whole heart, and continuation. 성공한 사람들은요. 거의 24. 이십 오 영혼입니다. They all had 24 hours, 25 hours and eternity. 성공한 사람들은 복잡하잖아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잘 보세요. So 이 삶을 찾아내는데 어디서 찾아내냐이거요 kind of 여기서 큰 거를 좌우합니다. That this 성공한 지금 많은 세계를 정복하고 있는 사단의 서밋들은 사단에게서 사단인 거예요. 그렇죠. 그거 모르는 불신자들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내 노력으로 찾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한계가 오는 거예요. 사단에게서 찾아낸 사람들에게 는 재앙이 만다 말이에요. Satan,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찾아라 That's 그 말이에요. 여 모델돼야 돼요. Be a model of that. 여러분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능력 안에서 이걸 찾아내라. Christ, 이게 영적 서밋에서 오는 기능 서밋의 삶입니다. 어떻게까지 말입니다. Then How far must you take 드디어 this? 이게 각인뿌리 체질 되도록 this imprint, root, 이래가면 어디가도 살아남습니다. Like this, no you go, 제가 렘든스 들을만하고 계속하고 또신하고나고또왜 하느냐 이렇게 됩니 불신자도 이 동그라미 친 거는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디서 왔냐 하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결론이 나요. 각인부리 체질로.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답주는 모델, 기능서 및 이제는 이것을 능히 누릴 수 있는 비밀이세요. 제는 이것을 능히 누릴 수 있는 비밀이있비밀요이 있는 비밀이세비밀요이있 Give thanks. 말씀 기도 전도의 흐름 word, 그리고 세번째 것이 꽤 중요합니다. 집중 하나님에 향한 집중 concentrating, concentrating 치유 Healing. 미래 미래가 보이거든요. 이게 기도입니다. 영적 섬유의 성의, 기능섬으로 누리는 이 비밀 기도예요. t h e r is mystery to enjoy the skill summit, the spiritual summit. It's prayer. 자, 참성공 유대인들이 하는 방법은 일곱 가지 있습니다. That if you look at true success, there are seven methods that the Jewish people use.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는 여기에 관계되는 반드시 렘런트 일곱 명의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라. And so absolutely, what's in connection with this, look at God's word and how He worked upon the remnants. 그리고 항상 여러분이 하급과 미래에 도움되는 책을 읽어라. And always read books that's going to be of help to your studies and your future. 저는 항상 들고 다니면서 보는데 왜냐면 시간이 없어요. Because I don't have much time. I always carry on these books and read them. 그러면서 어디를 가든지 세 절기 눈을 떠라. And no matter where you go, open your eyes to the three e t h feast. 어디서든지 영적 삶이 누릴 수 있는 예배와 기도 해보게라. That wherever you go, have the restoration of prayer and worship so you can enjoy. 그래 그 여러분의 그 삶은 그 성인식이다. And so, really, your life itself is 여러분의 삶은 사명식이다. 여러분의 삶은 파송식이다. 일곱 개 나왔죠. A and a 거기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 me, God 나의 것, my God given 나의 현장. And my field. 이게 성공이에요. This is 이거 못 찾으면 절대 성공 못 해요. 그래자 그러면서 여러분 이걸 가지고 계속 근데 이게 힘든 게 아니고 많은 게 아닙니다. 자 응답이 따라오는 겁니다. So them, come, 흐름을 바꾸게 돼요. 그렇죠? So? 흐름을 바꾸게 돼요. 여러분만 받는 응답이 와요. 스무 가지 전략. 내가 참 행복이란 건 뭐냐? 내 가진 것이 학업, 사업이 하나님의 복음 하에 써임 받는 거. 그게 참 행복이고 목표예요. 여러분의 학업이 나중에 성공해서. 전 세계 보고화에쓰임한다 예, yeah, 그래서 20가지 전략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돼요. 여기서 아주 유일성이 나왔잖아요. 이에 대해서 20가지가 되는 거예요. 20. 여러분의 사업에 여러분 학업 유일성 따볼 겁니다. 그럼 여러 학반이 따라와요. 마가델 학방 유일성 가진 사람들. 그럼 따라와요. 정인. 요게 기능 서입니다자 그럼 알아 들었으니까 이번의 거는 이번 그 우리 대학 수준 메시지는 여러분 항상 갖고 있어야 돼 그러면 다윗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윗은 목동으로 있을 때 영적 서밋을 항상 누렸어요. David, shepherd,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적 서밋을 누렸어요. Oh 다윗에게 중요한 응답이 왔습니다. An 미래가 보이는 역할을 so 그것도 마치 그냥 미래가 아니고 엄청난 미래에 대한 답이 나왔죠. Kind of <laughs> 이때부터 뭡니까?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는 역사는. 다윗이 가는 곳에 악한 냉이 떠난 일이 벌어졌. 골리앗을 깎는 일이 벌어졌. 자, 이제 영적 서밋과 기능 서밋이 합해졌을 때. And this is what when the and skill come 어려운 것으로 보이는데 전혀 어렵지 않은 게. 비밀이기 때문에 쉬워요. 저는 다행스럽게 체질이 말이죠. 나가서 막 떠드는 것보다 뒤에서 조용히 하는 게 좋기 때문에 훨씬 성경이 너무 맞더라고요. 저는막 나가서 막 떠드는 정도보다는 사람 조용히 모아놓고 말씀을 하는 것이 훨씬 제 체질이거든요. 성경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Kind of to 이거는 the Bible. 전혀 비밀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표시 안 나게. 세상 살릴 수 있습니다. This is a mystery, you can the world. 지금부터 영적 섬이 돼서 공부를 시작해라. So now begin your the 골제도 성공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이 부탁해될 평생 부탁해될 언약입니다. 에오후 마지막 한 시간을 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평생의 응답뿐만 아니라 지금도 응답이 일어나고 있음을 어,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 시대에 렘런트로 부름받은 모든 대학 레미넌트위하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